십의 이 승은?
세 자리.
그러니까 십의 몇 승 형태가 꼭 필요해. 이게 되게 수, 수원까지 계속 쓰는 거거든. 그러니까 십의 몇 승이 되는지, 예를 들어서 십의 오 승이면 몇 자리야? 여섯 자리가 되는 거지, 그치?
네.
응. 나 혼자 하는구나. 외롭네. 오 곱하기. 괜찮은 거야?
아니요.
안 괜찮아 보이는데.
안 괜찮습니다.
아, 이제 계속 놀잖아.
숙제를 그렇게 내주세요.
<laughs> 난 그렇게 된 적 없어. 왜 그랬어? 그치? 그럼 삼의 오 승이 빠지는 거니까. 아, 그 다음에 오의 사 승 곱하기 이의 육 승. 요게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얘는 십의 사 승 곱하기 십이가 되면은 일 점 이이 곱하기 십의 오 승이기 때문에 총 몇 자리냐면 여섯 자리, 최고자리 숫자는 일. 그 다음에 모든 숫자는 일 더하기 이니까 삼. 답은